바로 그냥 원투 치려고. 자, 승민아 먼저 들어가보자.
자, 거의 저기야.
그렇지. 붙여, 그렇지, 붙이고. 알지, 알지.
돌아 나와. 깊게, 깊게,
네가 붙여야 돼. 네가 붙어. 그렇지. 붙어놔, 붙어놔.
깊게. 돌아 나와 그냥 돌아 나와.
다리 올리면, 다리 올리면 그 다리 잡아. One leg으로. 다리 하나 걸어보자.
돌아 나와 그냥 돌아 나와.
다리 하나 걸어보자. 다리 하나 걸어보자.
그냥 돌아 나와. 돌아 나와 그냥 돌아 돌아서 나와.
상대방 무릎 올라오면 그 무릎 잡아. 무릎 잡아야지. 다시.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그렇지. One leg 잡고 목에 들어. 고개 들어야 돼. 고개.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고.
더 낮춰 자세 더 낮춰.
그 손 빼. 그 손 빼. 손 빼면서 고개 들어. 고개 빼. 고개 빼.
오른다리 빼고 오른다리.
그렇지. 주고. 그렇지. 고개, 고개 들고 상대방 목 밑으로 붙여.
돌아 나와 그냥 돌아 돌아 나와.
목 밑으로 붙여. 목 밑으로. 고개 빼면서. 아니면 두 다리 지금 two leg 잡아봐.
거기서 목 잡고 그냥 밑으로 끌어당겨 끌어당겨 더 끌어당겨 밑으로 끌어당겨 밑으로 그냥 끌어당겨 계속
Two leg 잡아. Two leg 잡아. Two leg 지금 two leg. Two leg. Two leg. 그렇지. 두 개 다 모아. 손 모아. 손 모아.
밑으로 그냥 끌어당겨.
쭉 들어. 이제 다리 붙이고. 그렇지. 뚝 들어. 다시 좀만 더, 좀만 더. 다시 고개 들고 승민아. 승민아 고개 들어야 돼. 그렇지. 두 다리, 두 다리. 호흡하고, 호흡하고, 승민아 호흡하고.
다리 더 벌려 다리 더 벌려 다리 더 벌려.
고개 들어야 돼, 승민아. 지금 고개, 고개 너무 처졌어. 고개 들어, 고개.
오른손으로 머리 파 머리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오른손.
지금 two leg이야. 지금 끌어내려.
그냥 거기서 그냥 guillotine 감아 guillotine 감아 그냥.
지금 두 다리 잡고 끌어내려. 승민아 지금. 알지? 손 조심하고, 손, 손 망하고.
거기서 끌어 밑으로 끌어당겨. 그지? Guillotine 감아.
알지?
오케이.
그렇지. 고개 빼야 돼, 승민아.
더 깊게 깊게 더 깊게 더 깊게.
고개 빼, 고개. 고개 빼, 고개 빼면 돼. 고개 깨면 돼. 고개 빼. 그렇지. Pounding 때리면 돼, 이제.
머리 목 감고 팔 감고
그렇지. 안 돼. 주고, 위로 주고. 그렇지. 주고. 계속, 계속 pounding, pounding 계속, 계속.
거기서 밀어. 밀면서 일어나. 그냥 밀어
손 조심하면서.
밀어
온다. 다리 치우면 다리 치워도 돼. 지금 다리 치워도 충분히 돼. 다리 치우고 다리. 아, 지금 그냥 pounding 때려.
밀면서 일어나. 밀면서
Pounding. 그렇지. 계속 pounding. Pounding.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가드 감아.
계속. 계속.
그냥 가드 감아.
계속. 계속. 계속.
목을 상대방 목 잡고 팔 잡아야지.
계속. 발 조심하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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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당겨, 발 당겨.
목 잡고 목, 한쪽 목 한쪽 팔.
발 당겨, 승민아, 발 당겨. Pounding 좀만 더 때려보자. 됐다.
목 잡아야지. 목 못 일어나게.
다시 하고 팔 당기고. 그렇지.
머리만 상대방 상대방 못 뛰게.
팔 당기고. 그렇지. 그렇지. 좀만 더 때려.
그지? 목 감고 팔 감고 가만히 살짝 가만 한손 들어서
팔 빼고 팔. 팔 빼. 팔 안쪽으로 빼. 팔 안쪽으로 빼. 팔 안쪽으로 빼, 승민아. 팔 당겨, 팔. 왼손 당겨. 왼손 빼라, 왼손.
삼십 초.
왼손 빼야 돼, 지금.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야 돼, 고개.
팔 잡고
그렇지. 지금 올라온다, 팔 올라온다. 빨리, 네가 따라가, 따라가야 돼.
목 십 초.
그렇지. 그 손 빼, 빨리 그 손 빼. 네가 넘어가, 네가 상대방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오 초.
승민아, pounding 좀만 더 때리자, 이제.
사!